안녕하세요, 테리입니다. 이번에 새로운 하이퍼차지 5개가 출시가 됐는데, 이제 상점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뭐 더그, 루미, 보니, 드라코, 쉐이드 이렇게 5가지가 출시가 됐거든요. 이제 하이퍼차지 이벤트가 버그 때문에 좀 뭔가 문제가 많았어가지고 한동안 출시를 안 했던 이벤트인데 뭐 고쳤는지 이번에 재출시가 됐나봐요. 그래서 이거 오늘 끝내고 나서 한번 하이퍼차지 순위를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맨디? 아? 맨디 이번에 없지 않았나? 신규 화차가 아닌 거로 알고 있는데 이런 것도 나오나 보긴 하네요. 다른 사람들도 뭐 불이나 이제 프리모 이런 것도 이제 이전에 없던 하이퍼차지인데, 아니 뭐라 이미 나왔던 하이퍼차지들인데 머릿수가 뭐 부족한가 봐요. 아무나 맞아라. 호잇. 째잡아 째잡아. 아! <laughs> 뭐 어떻게 살아남으라는 거야? 자, 오케이, 다음. 루미 맵도 나쁘지 않네요. 이번에 루미가 하이퍼차지가 궁극기가, 아 설마 지금 바로 AI 잡아주는 거야? 아니 불더 신규 brawler가 아니잖아. 내가 말한 건 5종밖에 없었는데, 아 이게 이게 맞나. 뭐 확인해보죠. 사람이 없네요. 맵 창조나 한번 해볼까? 자, 이렇게 부숴주고, 여기도 부시 부숴주고, 여기도 부시 부숴주고. 예? 아! 진짜 개큰일 났네. 설마? 이번엔 진짜 AI다. 다음 판 해봅시다. 루미. 아, 하필이면 우당탕 진흙탕이긴 한데 뭐 돌파할 방법이 없는 건 잡아주고. 그치 그치 그치. 아니 그래 그래. 응. 아까 그 우당탕 진흙탕보단 나아. 오케이. 안돼, 이거 내 거야. 파워큐브로 변했구만. 그래도 아까 오른쪽에 상자 있었죠? 나이스. 이거 한번 까먹어 봅시다. 누구한테 써야지 좋을까? 그냥 쓰는 거 좀 맛있게 쓰고 싶은데. 저 뭐야 저기. 야! <laughs> 어? <laughs> 하차 한 번 더 있지롱. <laughs> 게이드. 위 하차는 더 저거 먹으면은 한 번 더 쓸 수 있고, 아래 아까 스튜인가 있지 않았나? 뭐야, 쇼다운이야? 어? 어디 갔어? 여기 있니? 저기요. 혹시 막 불 스턴궁 갖고 막 존버한다거나 그런 거 아니죠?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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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몇 번 만에 보니냐. 보니도 이번에 새로 나온 하이퍼 차지 갖고 있죠. 안녕? 이 AI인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스턴이라 더그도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안녕? <laughs> 난 하차가 필요하다. 어. 저 장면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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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드라코 정도면은 진짜 쓸만하다고 들었거든요. 드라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 와, 왈승. 와, 좀 재밌는 판 하고 싶은데. 아, 또 룸이야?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는 한번 제대로 써봅시다. 그래도 해골천 이게 맵이 좀 바뀌어가지고 좁진 않거든요, 후반에도. 그래서 하차 한 번만 잘 먹으면은 안되지. 안녕. <laughs> 뭔데 너? 공 빠졌다, 공 빠졌다. 나이스. 어? 아. <laughs> 어? 응, 응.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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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응? 이 정도 굶었으면은 보상 있어야지. 드디어 나도 쉐이드 한번 써보겠구만. 쉐이드 하이퍼차지 능력이 지금 이 중앙에 있는 이 선에 적이 없어도 이제 풀 딜이 들어간다는 가정인데, 그래서 이렇게 바로바로 때려도 데미지가 엄청 짱짱하게 들어간다는 말씀.
안녕? <laughs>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쟤 잡아야 돼, 쟤 잡아야 돼. 어? 쟤가 내 거 뺏어먹었어. 나이스. <laughs> 근데 나 이제 뭐해? 하차도 다 먹어버렸고. 저기서 뭐 싸우고 있나 본데. 안녕하세요. 저의 쉐이드 하이퍼차지 리뷰가 그렇게 끝났습니다. 하차 한 번만 더 쓰고 죽자. 와. 오, 이번엔 더그 처음 나오네요. 맵도 우당탕 진흙탕이면은 완전 호재인 것 같은데 한번 가봅시다. 근데 더그의 하이퍼차지 궁극기는 결국에 내가 아니라 팀한테 공이 붙어있어야 발동이 되는 건데, 그러면 그냥 스펙 증가밖에 안 되는 거 아닌가 이거? 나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 나한테 쓰면 데미지 2배 됨? 안녕? 맞다이 한번 까보자. 잠깐만, 근데 이 상태로 불한테 붙으면 죽는 거 아니야? 안전방 궁. 나이스. 아, 놀러와. 나이스. 그래, 쉐이드 한번 더 넣어주는구만. 거의 막바지여가지고 챌린지가. 이번 판 한번 재미지게 한번 즐겨봅시다. 상자 바로 까주고. 스피디 하니까 좀 재밌긴 하네, 이런 부분. 뭐해? <laughs> 왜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아, 왜 나만 보면 달려들어? 왜 나한테만 그래? 세상이 저를 억까하고 있어요. 분명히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가만히 상자 까고 그랬는데 왜 나만 패는 거야? <laughs> 내 크리에이터 아이콘 달고 있어서 그런가? 그게 아니고서 설명이 안 돼요. 뭐야? 막 죽이는데? 근데 왜 안 보이냐? 여기 갑자기 showdown이 됐어요. 와, 정말. 하, 이 망할 게임 하차 뭐 주려나?